여러분들 학교가 쪽팔리나요? 근데 그거 여러분들의 선택으로 간 곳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제가 항공과에 현재 재학하고 있는 많은 학생들을 요즘 상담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 중 하나가 바로 학교에 자부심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승무원이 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라는 고민을 정말 많이 듣습니다. 그러면서 고민을 하게 되죠. 재수해야 될까, 반수해야 될까, 편입해야 될까, 오만 가지 생각과 걱정이 여러분들을 힘들게 합니다. 그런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학교를 쪽팔려 할까? 사실 여러분들은 항공과 입시로 학교를 선택했고 여러분들의 결정으로 그 학교에 들어가게 됐을 겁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항공과 입시라는 경쟁 사회에서 경쟁 우위를 갖지 못했기 때문에 그 위치에 맞는 학교에 가게 됐고, 입학할 당시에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해서 스스로 합리화해서 반드시 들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자부심을 가지지 못하겠다라는 건 변명이고요. 본인의 어떤 과거의 결정과 노력을 후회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대부분의 항공과 학생들이 입학하고 나서 친구들과 놀기 바쁘고 이런 사교적인 모임도 갖게 되고 대외 활동도 하지 않고 스펙도 쌓지 않고 학점 관리도 되지 않고, 그러면서 점점 점점 더 벼랑 끝에 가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승무원이라는 꿈과는 정말 훨씬 멀어지는 그런 항공과 학생이 되는 거죠. 그게 바로 문제입니다. 그렇게 2년, 3년, 4년 몇 천만 원 깨먹고 나오는데 사실 내가 승무원이 되고 싶어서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얻어서 나올 수 있는 게 없다. 저는 정말 그러면 가슴 아프죠. 부모님도 너무 속상하실 거고 스스로도 너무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탈출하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릴 겁니다. 자, 여기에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항공과 입시에서 실패를 했어요. 사실 항공과 입시가 가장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거기에서 실패를 하고 그걸 극복 만회하기 위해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을 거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방법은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겁니다. 자, 첫 번째, 일단 버티세요. 일단 입학했으면 되돌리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쵸? 본인이 목표한 그 학사를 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고요. 학점 높게 취득하고 동시에 영어 공부 스펙 쌓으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저는 편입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2년제면 2년제, 또 4년제면 2학년 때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영어 공부해서요. 편입에 도전해서 결국 최종적인 학교 졸업은 꽤 괜찮은 학교의 졸업생으로 도전하는 거. 그런데 이게 말이 쉽지 생각보다 쉽진 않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재수 혹은 재입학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최상의 학교를 제외하고는 굳이 재수, 반수, 재입학했을 때 크게 인생에 달라지는 건 솔직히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내가 어디 가서 아, 나 여기 학교 항공과 다녀 라고는 자신 있게 말씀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극복 방법이 될 수 있다 생각하죠. 얼마 전에 N수생으로 나왔던 그 연성대 합격생도 사실 기존의 학교의 어떤 자부심을 가지지 못해서 N수에 성공한 거죠. 어찌됐든 본인은 그 결과에 만족하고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 얻었기 때문에 극복을 한 성공 케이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어쨌든 남들이 알아주던 말든 내가 자부심 느끼고 자신감 가져서 열심히 준비해서 승무원 도전하면은 얼마든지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에요. 우선 자퇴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 학교의 1등을 목표로 합니다. 그냥 1등이 되세요. 학점, 대외활동, 뭐 스펙 모든 부분을 휩쓰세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면접 준비를 좀 많이 해두세요. 학과에서 하는 면접 수업들 있잖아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정말 잘해서 어떤 교수님들의 어떤 마음에 눈에 들게 되면 분명히 어떤 학교와 항공사의 협약이 있거나 여러분들 어떤 좀 TO가 생겨서 밀어줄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을 불러줄 겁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그렇게 열심히 생활하면서 내 자신의 가치를 높여요. 학교라는 네임밸류와 상관없이. 저 같은 경우에도 명문대를 나온 건 전혀 아니잖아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채용 전에 어떤 항공사 채용의 기회가 생긴다면 도전하세요. 과감하게요. 그리고 제가 동시에 말씀드렸죠. 스펙 쌓는 것도 최선을 다하라고. 그러면 동시에 여러분들이 졸업을 앞두고는 편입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고요. 앞서 두 번째 말씀드렸던 N수생이 되거나 뭐 재입학도 가능합니다. 물론 편입이나 재입학 전에 승무원이 된다면 제일 좋죠. 혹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직무예요. 하지만 그게 되지 않았을 땐 내 편입이나 재입학 넘어가세요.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시고 채용이 뜨면 또 지원하세요. 이미 여러분들은 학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전문 학사든 일반 학사든. 그리고 지원한 어떤 항공사 공채에서 어떤 직무 채용에서 합격하면 휴학하시던지 자퇴하시던지 아니면은 나중에 취업을 하시던지 그건 여러분들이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이 되는 거죠. 자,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가지 방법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다시 한번 정확하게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학과 입학을 앞두고 학교를 다니면서도 늘 마음이 싱숭생숭하니까, 불안하니까. 학교가 어딘지는 사실 크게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괜찮은 사람이면 저는 어디서든지 그 진주 같은 흙 속의 진주 알아봐주고 여러분들 pick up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은 집단성이란 게 있고 학생들은 그게 더 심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그 학교 무리 집단에 녹아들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그 우물을 뚫고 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냥 그 학교 네임밸류 안에 갇혀버리는 거죠. 그래서 인생에서 첫 선택이 항상 중요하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만회하는 선택을 할 때는 첫 번째 선택을 했을 때 노력보다 두 배, 세 배가 더 드는 겁니다. 이거는 자연적인 원리입니다. 여러분들 수능 공부도 열심히 안 했었고 내신도 잘 못 채웠었고 면접 준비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그 결과를 얻게 됐으니까 그건 받아들이셔야죠. 하지만 그걸로 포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극복을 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저도 학교 이런 거 상관없이 제 분야에서 최선을 다했고 정말 뭐 미친 듯이 노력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기하게 생각할 수 있는 항공사 세 곳에 합격했던 이력을 갖게 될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적어도 지금 예비 고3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시고 이런 실수는 절대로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절대로요. 그 인생이란 게 생각보다 험하고요. 여러분들 성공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솔직히 항공과 가는 건 어렵지 않은데요. 승무원 되는 건 하늘의 별 따기예요. 앞으로는 더 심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경쟁률이요. 외모만으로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실력으로 여러분들의 꿈을 잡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그만 남 탓, 학교 탓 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집중하세요. 실력으로 모든 성공을 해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